사스택 버거로 미식버거 조립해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한번 try try 해보시는 것도.
뭐?
A singular strike.
잠깐만. 아. 설마 아니지?
타일러가 햄버거 분해해 먹는 거 보고서 먹는 거랑 동급이라고 제발.
자, 그, 자, 무거워. 오우씨, 미친. 햄버거가 무겁네. 아 진짜 무거워 햄버거. 아, 라이, 나이프에 썰어 먹는 이유 이거 한꺼번에 다 못 먹어요.
오 드디어 먹어는 드림.
어 얼굴 <laughs> 졸라 웃기네. 얼굴이 가려짐. 이게 맞아? 맞으면 아파. 어 잠깐 묵직해. 뭐 전공서적으로 맞는 느낌이야. 어 기분 나빠. 잠깐만. 어 잠... <laughs> 아니 햄버거에 머리 맞았는데 기분이 나쁘네.
야, 너 버거로 맞아본 적 있어? 버거로 맞아볼래?
햄버거로 맞으면 기분 나쁘다?
거 보고 잤다 일어나 보니 특독
해봤어.
내가
티콘 이야기 나오던데 버거 이야기 나온 게 있나요?
아니 됐어. 밥이나 먹자. <laughs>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랬어. 베이컨도 들어있네. 대박.
한번 뵙기를 바란다 발언.
아, 아니 대박.
치즈베이컨 없는 부분은 생각보다 슴슴해서 케찹 있으면 좋음.
그래서 형이 이거 갖고 온 버거 소스. 와, 씨 냄새 봐 <laughs> 진짜. 아, 냄, 냄새 한번 맡았는데 머리가 아프네.
제가 말
이 아우 야 이 미친 이거 봐봐. 오 미쳤네.
이건 형 거.
떨구면 대참사.
그래서 사실 너가
햄버거 한쪽도 나눠 먹는 우애 깊은 형제.
Singular strike.
음 존나 짜네. 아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나 진짜? 여기 사이드 한 번만 잘라 먹어볼게요. 한 입 못 참겠어. 우선 먹어봐야 돼.
저도 이하생략 삼이랑 사 먹어봤는데 혼자 먹기엔 삼이 딱 적당하더라고요. 사는 고기가 많아서 퍽퍽함.
그냥 다른 햄버거 먹는 게 맞는 것 같음. 내가 보기엔 이건 너무 과해.
A singular strike.
야 빨리 양상추 가져와. 그리고 쌈장과 마늘도.
턱 아파.
A singular strike.
당면도 꼬라지. 이거 보세요.
어.
와 왔다. 햄버거가 아니야. 진짜 고기 케이크 맞아. 햄버거가 아니야.
먹으면서 몸에 죄를 짓는 듯한 맛.
어 지금 좀 지금 죄책감 들어. 위에 장난 아니다. 이거 좀 보여드릴까? 위에 다 치즈거든. 여기 부분. <gasps> 치즈에 소스에 이거 빵 부분. 와 이거 마요네즈인가? 어니언 소스인가?
햄버거를 분해해 먹는 허적.
더더더.
A singular strike.
안 되겠다. 밥이 있어야 돼.
야추바사삭과 콜라 세트 혹은 황금 올리브를 살 수 있다.
맛있을 준비를 하라.
야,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는데?
버거킹 이하생략 사스택 버거로 미식버거 조립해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한번 try try 해보시는 것도.
뭐? 봐봐.
Singular strike.
아, 설마.
타일러가 햄버거 분해해 먹는 거 보고서 먹는 거랑 동급이라고.
이지?
패티가 위에 건 상관이 없거든.
응.
치즈 저런 게 있어서.
응. 응.
밑에 패티랑 같이 먹으면 좀 싱거워. 근데 그걸 이제 메꿔줄게.
응.
이제 곧 올 거야. 부족한 걸 알았어. 이게 진짜 이거 참을 수 없는 이거 히트다 히트. 넌 어, 뭘?
나 좀. 나 김치.
왜? 형 김치 먹어?
어? 헉.
그냥 육전에 밥 먹는 거 아니냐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아씨 미쳤다. 아, 알았다 알았다. 그래서 거기에 어.
마요네즈 소스를 버무긴 산적을 밥과 김치와 함께 디저트로 빵도 두 조각.
위에 치즈 있는 부분 좀 한 입 먹고. 음, 음, 으, 서양의 맛.
Singular strike.
음, 음.
으.
그래서 초콜릿은 어디 있나요 센세?
음, 아, 아, 그냥 열무김치 진짜 탁월한
Singular strike.
버거 단품이라고 생각.
선택이다. 음. 와, 근데 왜 패티가 줄질 않냐? 승질나네.
걍 시장 가서 육전 사와서 햇반 돌리고 열무김치 꺼내고 빵 곁들이면 되는 거죠.
음.
나는 시오시오가 맞다.
자, 이렇게 만들고.
아무리 봐도 한식인데 뭐 이게 햄버거라고?
음.
Singular strike.
아니야, 버거킹은 이제부터 공깃밥을 팔아야 돼.
나 이거 그냥 버거만 먹었으면은 바로 질렸을 듯. 밥이랑 먹어야 돼. 새우.
아니 근데 뭐 저기 어디서 파는 것 같아. 응.
어, 이거 별로 안 이상해.
아, 근데 너무 이거 조화롭지 않아요?
근데 이름으로 어그로 끌 거면서 이하생략 존나.
그지? 그럴듯하지. 진짜 졸라 뻑뻑해. 이게 <laughs> 스티커버가 다 좋은데 별 다 좋진 않아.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입에 넣으면 입에 수분이 사라져. 음. 아, 진짜 그 똘삼님이 쌈으로 싸드신 게 이유가 있음.
응.
내 생각에는 스테커버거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그거임. 진짜 <laughs> 탈수버거야, 탈수버거. 진짜 내가 일부러 느리게 씹는 게 아님. 이게 이게 최대 속도임. 씹는데 최대 속도. 저 빠르게 씹을 수가 없어 이거. <laughs> 씹, 씹으면서 안에 막 이런 소리가 들려 그냥.
밥 먹는데 땀나.
아니 뭐 인스네어 걸린 것 같아.
맨날
아 그래, 열무김치 너무 좋았다. 이거지. 자, 참고로 저희는 햄버거를 반씩 나눠 먹었습니다. <laughs> 어, 누가 보면 진짜 하나 다 먹고 이제 아, 이제 뭐 진땀승한 것 같아 보이지만 아니, 반씩 나눠 먹은 거임.
반밖에 안 먹었어요, 심지어. 밥을 한 공기씩 먹었습니다.
아, 그러네. 이건 좀 요새 그러니까 뭐 요식업계에 약간 기행 같은 게 불잖아요. 저런 프랜차이즈 업체들의 뭐, 뭐 저기 뭐였더라? 신호등 치킨부터 시작해서 멜론 피자다 뭐다.
그냥 저거 적은 거 같아. 그냥 유튜브용 인플루언서들 전용 음식들. 또 사 먹어 안 먹어?
이, 안 사 먹지.
<laughs> 그렇게 그 아저씨 그렇게 말 안 해. <laughs> 이 두 번은 못 먹겠다 뭐 이러겠지.
아유, 처음 먹을 땐 맛있는데
<laughs> 심, 심뇌절 버거 그냥.
<laughs> 먹으면서 뇌절됨.
음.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패티 사이사이에 뭔가 더 있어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냥 생 패티만 있으면 좀 그래. 야채가 그리워진 건 처음이야.
토마토랑.